저도 깜짝깜짝 놀라요.
네.
저게 된다고? 와, 이렇게까지 된다고?
음.
근데 이런 것까지 다양한 영역에 에이아이가 능력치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보면서 정말 무궁무진하다. 에이아이를 방금 말씀하신 검색 용도, 즉 정답 자판기로 쓰는 분들은 지금 되게 잘 못 쓰고 계신 분들이에요.
네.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 에이아이를 우리가 이제 나의 일상에 혹은 업무상의 협업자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음.
그럼 이게 또 조금 추상적일 수 있죠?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게요.
경희대 김상윤 교수님하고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에이아이를 잘 활용을 해야 된다. 이게 어찌 보면 앞으로 우리가 당장 해야 될 어떤 최우선 과제라고 보면은 어떻게 활용하느냐.
음.
이거는 이제 각자 다르단 말이에요. 뭐 가장 많이 하는 게 이제 챗지피티 켜가지고 네이버처럼 그냥 검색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은데 그 정도로 말씀하시는 건 아닐 것 같아요.
<laughs> 네네.
예. 도대체 에이아이를 얼마나 잘 활용을 하면 어떤 게 바뀌는지 뭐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어떤 활용도 잘하는 사람과 못하는 사람의 차이.
네. 네. 제가 지금 이번 학기에 강의한 내용이 그 생성 AI 활용 전략이라는 과목을 강의하는데 어, 정말 요즘 이 AI 분야 관심이 많다 보니까 뭐 다양한 분야에서 오신 분들이 학생들이 어, 수강을 합니다.
네. 네.
뭐 금융권, 공공기관, 뭐 제조업 혹은 일반 그냥 학생도 있고요.
음.
근데 각 업종마다 각자 영역마다 내가 에이아이를 써서 뭘 해야겠다는 목적들이 다르잖아요. 근데 이걸 이제 수업 시간에 막 토론하고 프로젝트 하면서 다양한 학생들의 사례 뭐 이런 프로젝트 만들어서 뭐 혹은 챗봇 만들어서 하는 걸 보면요. 저도 깜짝깜짝 놀라요.
네.
저게 된다고? 와, 이렇게까지 된다고?
음.
저도 이걸 가르치고 연구하는 사람이지만 제가 에이아이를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네.
근데 이런 것까지 다양한 영역에 에이아이가 능력치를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보면서 정말 무궁무진하다.
음.
일단 먼저 전제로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제 결론은 에이아이를 방금 말씀하신 검색 용도, 즉 정답 자판기로 쓰는 분들은 지금 되게 잘 못 쓰고 계신 분들이에요. 그럼 어떻게 써야 되냐?
네.
에이아이를 우리가 이제 나의 일상에 혹은 업무상의 협업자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음.
그럼 이게 또 조금 추상적일 수 있죠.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볼게요. 정말 에이아이를 지금 아직 그 제대로 못 쓰시는 분들은 뭐 정보 검색하고 혹은 내가 뭔가, 뭔가 궁금한 거 있을 때 혹은 내가 뭔가를 써야 될 때 초안 작성시키고 혹은 영어 원서 이런 거 번역 좀 시키고 이런 거 하잖아요.
네.
그거 기존의 디지털 도구 다 됐었잖아요. AI 달라진 게 뭡니까? 좀 정확한 거? 그거는 에이아이의 효용을 제대로 갖추는 분들이 아니죠.
네.
뭐냐면은 뭐 검증자, 첨언자, 분석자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데, 예를 들면은 제가 하고 있는 업무에서 내 분야를 나보다도 더 잘하는 전문가를 한 두 명 옆에 둬, 뒀다고 생각해 보세요. 인간 전문가들을. 그럼 이 사람들에게 뭘 시킬 겁니까?
네. 음.
내가 하던 거를 이 사람한테 검증을 시키겠죠.
네, 네. 틀린 거 있는지.
어, 그래, 그렇죠. 어, 제가 요거 좀 구성했는데 좀 봐주세요.
음.
그러면 이제 한두 줄 써줄 거 아닙니까? 그럼 이거 이거 썼는데 요거 문제가 뭐가 있어요? 요거 좀 새로운 내용 없어요? 이런 거 할 거 아닙니까?
네.
그런 역할을 에이아이한테 한번 생각시켜 보세요.
음.
예를 들어 볼게요. 제가 언론사 칼럼을 하나 이 주마다 작성하는 게 있는데 뭐 에이아이랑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물론 에이아이한테 다 시켜가지고 제 이름 달고 뭐 내고 이런 건 아니고요. 제가 스토리는 어느 정도 만들어요. 제가 구상은 합니다. 그리고 어떤 방향으로 어떤 컨셉으로 이 글을 쓰겠다라는 것을 몇 문장 정도 아이디어를 작성해요. 근데 제가 챗지피티에 그 지피티에스 기능을 이용해서 이 지침 설정을 딱 해놨어요. 이게 칼럼을 작성하는 챗봇 이렇게 만들어놨어요.
네.
그래서 여기 지침에다가 뭐 어떤 어떤 맥락으로 어떤 어떤 대중들에게 어떻게 어떻게 할, 할 전문자의, 전문가의 시각을 보여주려고 해. 내가 스토리를 얘기하면 천오백 자로 작성해줘. 뭐 페르소나 설정이라든지 뭐 포맷 설정이라든지 맥락 소개라든지 우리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기법들이 있거든요.
음.
거기 맞춰서 제가 지침을 설정을 해놔요. 그 다음에 제가 이번 주에 써야 될 칼럼 아이디어를 그 창에다 딱 집어넣으면은 제가 지침을 설정한 그런 내용과 형식과 포맷대로 얘가 작성을 쫙 해줍니다.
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작업이 시작돼요.
음.
얘가 했던 내용들에서 내가 뭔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걸 첨언하고요. 또 거기다 또 얘한테 의견을 물어봐요. 그 자료를 찾아달라고 그래요.
음.
그럼 결국 제가 이런 과정 속에서 에이아이가 모든 것을 만들어주는 게 아니라 제가 끌고 가면서 에이아이에게 필요한 부분들, 내가 부족한 부분들을 채우는 역할을 시키잖아요.
네.
그래서 에이아이의 훨씬 더 나보다 뛰어난 능력치를 극대로 끌어올려서 활용을 하는 거예요.
음.
거기다가 검증자 역할은 어떤 게 있느냐, 여기에 이제 쓰인 이런 팩트나 수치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팩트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그걸 제가 눈으로 직접 확인해야 되는데 얘한테 그 참고 문헌에 대한 요청을 해요. 그런 다음에 그 참고 문헌에 대해서 충분히 내용이 설득이 있고 제가 확인이 되면은 그냥 넘어가지만 뭔가 미심쩍으면 그걸 누르고 들어가 직접 확인을 하죠.
음.
이런 작업들이 이제 에이아이와 소통하면서 그 완성도를 끌어올리는 작업이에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 이 챗지피티랑 작성한 칼럼이 어느 정도 완성도가 갖춰졌다. 그럼 그 전체 전문을 긁어다가 구글 제미나이한테 또 검증을 맡깁니다.
네.
그래서 구글 제미나이에도 제가 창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게 뭐냐면은 어, 칼럼 검증 도구예요.
음.
그래서 어떤 어떤 기준에 따라서 어떤 어떤 어, 맥락에 따라서 너가 최종 검증자 역할을 할 거야. 이렇게 하면은 제가 챗지피티 작성한 칼럼을 거기다 붙이면은 최종 검증을 해줘요. 몇 가지 추가를 해주거나 뭔가 지적을 해줍니다.
네.
그래서 저는 결국 이 칼럼 작성이라고 하는 하나의 과업을 챗지피티와 제미나이 협업을 하고 있고요. 챗지피티에게 모든 걸 맡기는 게 아니라 제가 스토리텔링을 하고 거기다가 챗지피티에 필요한 것들을 얻고 또 검증하고 추가하고 이런 작업을 하는 거예요. 그게 결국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단순히 정답 자판기로 쓰는 것이 아니라 내가 과업을 끌고 가는 과정에서 부족한 부분, 또 에이아이의 능력치를 더 극대화할 수 있는 부분들, 혹은 내가 좀, 어, 좀 필요한 부분들을 추가로 얻는 거죠. 이런 작업들을 하나하나 이제 경험을 통해서 쌓아가면은 내가 일상에서, 업무에서 이 각각의 조금씩 이제 특정 특징들이 다르니까 거기에 맞춰서 좀 맞춤형으로 에이아이를 활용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일종의 내가 팀장이 되고 팀원들로서 활용을 해라. 근데 이 팀원들은 각자가 다 이제 스페셜리스트라고 보고, 다만 이제 팀원들도 실수할 수 있으니까 서로 이제 교차 검증시키면서 하나의 어떤 프로젝트를 완성해 간다.
네. 네, 맞습니다.
이런 전략으로 써야 되는 게 이제 AI 기본이라는 거죠.
네.
근데 이제 다들 이제 네이버 빨리 찾아주는 네이버처럼 쓰거든요. 네, 근데 그런 거가 전부는 아니다.
그게 문제가 이제 우리 hallucination 환각현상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네. 네.
영상 컨텐츠 보시는 분들 한번 스스로 한번 자문을 해보십시오. 나도 무슨 말인지 모르는 질문들을 에이아이에 던지고 있지 않으십니까?
음.
내가 질문을 막 그냥 썼어요. 다시 읽어보면은 내가 뭘 질문했는지 잘 모르겠어요. 명확하지 않아요.
네.
에이 모르겠다 엔터 치는 분들 많으시죠.
네.
이렇게 질문하면요, 에이아이는 거의 엉뚱한 얘기를 할 가능성이 높아요. 거기다 환각현상이 벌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왜냐하면 환각현상이라는 게 왜 일어나냐면요, 우리가 질문한 내용들을 가지고 이 에이아이는 확률적 추론이라는 걸 하거든요.
네.
그러면은 요 질문한 단어 하나하나가 얘가 추론하고 어울리는 단어들을, 어울리는 내용들을 찾아내는데 아주 중요한 인풋으로 씁니다. 근데 내가 이 작성한 이 인풋들, 이 프롬프트들 하나하나 단어들이 서로 너무나 이질적이거나 아니면 내가 원하는 그 목적이나 방향에 부합하지 않는 좀 튀는 이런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으면요, 얘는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야, 이거 말하는 거야? 저거 말하는 거야?
음.
야, 이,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저, 저 이런 얘기도 있네? 그럼 얘가 뭐 십 초, 이십 초 생각하는 그 찰나에 엄청나게 다양한 옵션들을 고려할 거예요.
네.
거기서 환각현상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말은 프롬프트 작성 자체부터 우리가 좀 주도적으로, 즉 내가 에이아이한테 정말 불필요한 얘기를 하지 않고 명확하게 지시하고 가장 명확한 자료들을 좀 제공하고 그리고 컨셉이나 목적을 설명하고, 이거 자체가 이런 에이아이의 한계나 부족한 부분들을 해결할 수 있는 또 방법이 되거든요. 근데 그냥 네이버에 검색하듯이 그냥 아무거나 때려놓고 네이버 검색했을 땐 그렇게 하셔도 되는 게, 우리가 나오는 답이 얘가 만들어준 답이 아니라 인간이 어딘가 올려놓은 답을 찾아주잖아요. 그러면 그게 어 이게 아니네 맞네 우리가 확인할 수 있지만 에이아이는 엉뚱한 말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런 차이들을 우리가 좀 메커니즘을 이해하면은 아, 프롬프트 작성부터 신중해야 되겠구나, 이걸 이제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내가 팀장이라고 생각하면 팀원들한테 업무 지시 정확하게 안 하면 이상한 거 가져오는 것처럼 나도 그런 상사 싫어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질문을 잘, 그러니까 정확하게 해라.
네.
그러면 결국에 이 질문 프롬프트 작성이 핵심이겠네요.
그렇죠.
예, 그럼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뭐 이런 것들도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네. 프롬프트 작성법에 대해서 사실 많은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라고 하죠. 이런 또 하나의 뭐 직책, 직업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에이아이와 소통하는 거 앞으로 너무나 우리가 일상적으로 많이 쓰게 하게 될 텐데, 이걸 소통하는 방법도 우리가 이제 갓 태어난 아기가 엄마, 아빠 부르고 또 내 친구에게 어떻게 얘기하고 선생님한테 어떻게 얘기하고, 우리 또 우리 어, 한국어에는 예절이 있지 않습니까?
음.
뭐 이런 어떤 단어 선택을 어떻게 해야 되고, 이거 하나하나 우리가 뭐 감각적으로도 그렇고 학습으로도 알아가는 거잖아요. 그럼 에이아이가 시대가 지금 뭐 예를 챗지피티 시작으로 해서 삼 년 됐다라고 하면은 우리 지금 세 살짜리 갓난 애기인 거예요.
네.
우리 언어 배워야 되잖아요. 그게 프롬프트거든요. 그러니까 에이아이와 소통하는 방법인 거죠. 자, 근데 이제 프롬프트라고 하는 것이 그러면 어떤 뭐 보고 공부하면 됩니까, 교수님? 저한테 물어보시면은 책을 다 추천해 달래요. 물론 뭐 책 보시고 공부하시는 게 도움이 되죠. 근데 이 프롬프트라는 것 자체가 우리가 인간과 소통할 때 소통법에 대해서 책 한 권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까?
음.
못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그 말은 우리가 이런 어떤, 어, 정형화된 가이드라인 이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내가 직접 부딪히면서 경험적으로 깨달아가야 되는 게 크다.
네.
먼저 이제 전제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 AI 초창기다 보니까 이제 조금 그래도 이런 텍스트, 뭐 가이드라인 이런 게 좀 필요하신 분들이 있죠. 우리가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의 일단 목적부터 좀 이해하시는 게 필요해요.
네.
내가 거대한 도서관에서 내가 필요한 자료를 찾을 때 내가 이러이러한 자료를 찾아서 섹션 얘기하고 주제 얘기하고 이걸 명확하게 써주는 거 되게 중요하죠.
음.
근데 에이아이한테 내가 명확하게 아는 거를 요구할 때도 있지만 내가 잘 모르는 거 아니면 나는 생각하지도 못한 거 좀 얘기해봐 이런 걸 지시할 때도 있잖아요. 근데 그때 막 내가 갖고 있는 막 어줍지 않은 지식 가지고 막 프롬프트 쓰면은 얘는 엉뚱한 얘기만 할 거예요.
그렇죠.
그럼 내가 원하는 답이 안 나오겠죠.
음.
그럴 때 또 쓰는 프롬프트가 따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상황에 맞는 프롬프트 작성법이 필요하다.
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 것이 에이아이에게 얘가 추론하고 어울리는 답들을 찾아내는 것에 힌트를 제공하는 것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단어 하나하나 선택을 어떻게 해야겠다라는 것이 분명하게 이제 목적이 잡힙니다.
네.
자, 그래서 구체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프롬프트 엔지니어들 뭐 여러 다른 연구자들이 있죠. 뭐 특히나 요즘 구글의 연구자들이 다양한 또 이런 그 성과 결, 어, 이제 조사 결과들을 연구 결과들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음.
구글에서 얼마 전에 발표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육 대 요소를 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명령을 잘해야 된다. 맥락을 잘 설명해야 된다. 예시를 들어줘야 된다. 페르소나를 설정해야 된다. 포맷, 어조를 잡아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물론 이건 또 바뀔 수도 있지만 요 기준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먼저 명령을 잘해야 한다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인간에게도 뭔가를 지시할 때 야, 너 이렇게 좀 해가지고 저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줄래? 뭐, 뭐 하라는 거지?
음.
팀장님이 이런 지시하면은 뒤에 가서 욕하잖아요.
네. 음.
뭐 하라는 거지? 그럼 조금 이제 간결하게 하고 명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죠.
음.
그럼 명확하게 한다는 건 앞서 제가 말씀드린 거죠. 이게 서로 막 충돌나는 상황들을 얘한테 설명해주면 AI 진짜 혼란스럽잖아요. 그걸 명확하게 아주 딱 그 한 목, 한 목적적으로 설명하라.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좀 테크니컬하게 이 명령에 해당되는 것, 서술어에 해당되는 것을 세 개 이하로 줄이라는 거예요.
네.
이걸 조사해서 list up 해줘.
음.
이거를 검색해서 요약해줘. 두 개씩 쓴 거잖아요. 그럼 이제 요 명령어에 해당되는, 술어에 해당되는, 액션에 해당되는 것을 두 개, 세 개 정도만 쓰면은 에이아이는 더 명확한 지시 이행을 한다.
네.
요것만 지키시더라도 훨씬 더 이게 올라갑니다.
음.
근데 이렇게 질문하시더라고요. 아, 그러면은 교수님 제가 일을 할 때 뭐 이런 이런 단계가 많은데 그거 어떻게 그러면은 이제 세 개 이하로 줄입니까? 그럼 쪼개서 하셔야죠.
음.
티키타카 하셔야죠.
그러니까 조사하는 거, 그다음에 뭐 정리하는 거, 그다음에 뭐 이렇게 문서 만드는 거.
이렇게 해라. 그렇죠. 조, 찾아라. 그럼 찾아주잖아요.
네.
야, 요거 좀 더 찾아줄래? 찾아주잖아요. 요거 좀 정리해봐. 요거 좀 그림 그려봐.
음.
그래, 그럼 삼 번 그거 그림 그려봐. 이런 식으로 티키타카 하면서 다, 단계적으로 하는 거, 뭐 그런 방법들을 좀 사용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맥락입니다.
네.
우리가 이제 맥락이라고 하는 거, 뭐, 뭐 내용 뜻은 잘 이해하시지만은 일상의 소통 과정에서 우리가 맥락을 소, 설명하는 게 인간에게 상당히 부족해요.
음.
왜냐하면은 우리가 하루 종일 이십사 시간 누구랑 대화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은 나를 다 잘 아는, 나의 맥락을 잘 이해하고 있는 사람들이랑 대화를 많이 하거든요. 뭐 직장 동료라든지 내 가족이라든지 지인이라든지 구구절절 내가 이런 상황들을 설명할 필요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네.
이게 훈련이 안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부족합니다. 에이아이는 여러분들이 질문할 때마다 리셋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새로운 상황을 상정을 해요. 그럼 그 상황에 대해서 설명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물론 아주 상식적인 상황들을 구구절절 설명할 필요는 없어요.
네.
근데 뭔가 특정을 해줘야 되고 뭔가 제약이 있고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설명을 해야 됩니다. 어떠한 고려사항이 있는지, 어떤 목적인지, 어떤 의도인지, 우려되는 점은 뭔지, 야 이거는 너가 선을 넘으면 안 돼, 요 안에서 설명을 해줘야 돼, 이런 것들.
음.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특히 업무상에 이런 게 많겠죠. 요거를 하나하나 우리가 좀 타이핑, 이제 프롬프트로 작성하는 방법들을 몸소 익혀야 된다. 이게 또 필요한 역량이죠. 세 번째, 예시를 들어주는 겁니다. 이거는 이제 뭐 일상적으로 뭐 모든 질문에 하실 필요는 없는데, 예를 들어 좀 분석 업무나 좀, 좀 고도화된 추론 어떤 이런 것들을 지시하실 때는 요것에 이제 분석 결과의 예시를 한두 개만 들어주는 우리 few-shot prompting, few-shot learning이라고 하거든요. 에이아이가 어떤 상황인지를 캐치를 빨리 해요. 예를 들면 마케터가 고객 후기를 분석해요. 근데 고객 후기들 중에 아, 여기 이 집은 꼭 무조건 다시 방문할 것 같아, 강추. 이거는 플러스 일 점이라 보면 돼. 아, 야, 여기 최악이야. 여기 절대 안 올 거야. 이거는 마이너스 일 점이라 보면 돼. 예시를 두 개를 들어줬잖아요. 그러면 AI 입장에서 아, 그런 느낌으로 하라는 거구나.
네.
이걸 정확히 캐치를 해요. 그래서 훨씬 더 다른 분석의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이게 실제로 엔지니어, 프롬프트 엔지니어들이 여러 다양한 비교 테스트를 해본 결과 AI 맥락 이해도가 훨씬 더 올라가는 것이 검증이 됐어요.
음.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들어주는 것도 우리가 이제 에이아이의 이런 분석력을 높이는데 상당한 기여를 할 수 있다. 네 번째 요거 재밌는데요. 페르소나 설정입니다. 뭐냐면은 예를 들어 우리 부읽남 유튜버님께서 부동산 시장 관련돼서 뭔가 조사를 하실 때 에이아이에게 뭔가 시켜요.
네.
근데 그 첫 문장에다가 너는 글로벌 top 부동산 전문가야.
음.
글로벌 top 부동산 애널리스트야. 아니면 국내 뭐 부동산 전문가야. 요 문장을 한 문장 넣어주는 순간 이 에이아이는 그 수준에 맞는 자료 검색을 합니다.
네.
그 수준에서 용어 선택을 합니다. 또 그 수준에 맞는 문장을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지식이라는 것이 정말 뭐 끝도 없이 넓잖아요. 근데 그 분야에서 내가 찾아야 되는 그 지식의 범위, 스코프을 정하고 어, 이 결과물의 난이도를 정해주는 것이 페르소나 설정에 해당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좀 간과하기 쉬운데 요걸 한 문장이라도 넣어주면은 상당히 또 주, 어, 퀄리티 좋은 답을 얻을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리고요.
음, 그러니까 일종의 역할을 부여하라는 거죠.
그렇죠. 역할.
롤플레잉을 시키라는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음. 그럼 너는 대학교 일 학년생이야 라고 했었으면 안 걸렸을 텐데.
다, 네. 맞습니다.
<laughs> 아, 네.
제가 그 얘기 아까 제가 빠뜨렸는데요. 그 지피티 제로나 뭐 이런 검증 툴에도 안 걸리는 방법이 각색을 여러 번 하면 돼요.
네. 네.
에이아이가 작성해 주잖아요. 딱딱하게 전문가가 작성해 주죠. 야, 나는 이런 거 몰라. 대학교 일 학년 경영학과 수준에 맞는 단어 선택해주고 중간중간에 좀 이십 대 같이 좀, 좀 비어, 뭐 은어 같은 거 좀 써줘.
음. 아, 아, 해줘요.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바뀌어요. 예.
내가 최근에 쓴 글이야, 참고해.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걸 학습을 시킬 수 있죠.
네.
나의 글을 어 이제 학습을 시키면 내 말투를 따라해줘요.
그러니까요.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페르소나에 해당되죠.
음. 네.
다섯 번째 포맷과 톤은 아마 뭐 이제 말 그대로 포맷을 설정해주고 뭐 어떤 형식으로 해달라 뭐 이런 건데 어 요즘 프롬프트 엔지니어들이 재미난 매직 워드라고 하는 것들을 발견을 했어요. 뭐냐면은 여러분들 프롬프트 질문 끝에다가 MEC 이런 거 한번 넣어보세요. 특히 연구자들 상당히 이거 소중합니다.
엠이씨.
엠이씨에 뭐냐면 Mutually Exclusive, Collectively Exhaustive에서 누락 없이 중복 없이예요.
음.
우리 연구하실 때, 뭐 부동산 연구하실 때 정책 내가 제안을 하려고 하는데 일 번, 이 번이 뭔가 좀 서로 겹치는 것 같아.
음. 네.
이러면 싫잖아요.
네.
명확하게 exclusive하게 해달라.
음.
음.
그래서 이거 MEC 단어만 마지막에 그냥 영어로 그냥 넣어 넣으셔도 AI 알아듣거든요. 그러면 일 번, 이 번, 삼 번 딱딱 선 그어줍니다.
네.
그리고 step by step 요것도 상당히 좋은데 AI 입장에서 너무나 봐야 될 지식들, 데이터들이 넘쳐나는데 step by step 요거 하나 넣어주면은 그냥 제 느낌에 이거 같아요. 아, 좀 여유를 가지고 찾아 단계적으로 좀 봐야겠네 이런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훨씬 더 좀 분석적이고 체계적으로 자료를 작성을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제 톤에 해당되는 부분인데 요것도 이제 사람들이 마- 많이 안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어라고 하는 게 뭐 되게 공손한 표현도 있고 아니면 보고용 말투도 있고 공식적인 말투도 있고 친구들끼리 편하게 하는 말투도 있고 막 이렇잖아요. 그거를 잘 안 넣어주시는 거예요. 뭐 간결하게, 친근하게, 뭐 CEO 보고용 보고서 형태로, 뭐 UX writing 스타일로 이런 식의 단어들을 넣어주면은 훨씬 더 그 톤에 맞는 어조에 맞는 설명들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 이 언어와 이런 것들의 에이아이가 충분히 이걸 커버할 수 있는 정도의 수준들 우리가 프롬프트에다가 집어넣어주냐 안 넣어주냐가 결과에 상당한 차이를 보여줄 수 있다.
음, 그러면 제가 어떤 거를 시킬 때 저 여섯 가지를 충분히 적어가지고 어, 빠짐없이 설명만 잘해줘도 훨씬 퀄리티 높은 답을 얻을 것이다.
그렇죠. 음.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네, 저는 저는 학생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거 어려워하는 학생들한테는 야, 요거 한 장 그 책받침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옆에 노트북 옆에 붙여놔라.
네. 음,
그래서 프롬프트 쓸 때 어, 어, 이 명령은 어떻게 해야 되지? 아, context, 아, 이 맥락은 빠졌네? 사례 어, 뭐 넣지? 뭐 페르소나 설정했나? 이걸 이제 점검해. 그러니까 내가 몸에 익을 때까지 이런 것들을 조금 뭐 나름의 교과서적으로 한번 챙겨 보시면은 훨씬 에이아이와 소통하는 것들이 실력이 늘어나겠죠.
네.
네.
음, 그러네요. 저걸 굳이 뭐 한 번에 만들려고 할 필요도 없고, 어찌 보면 이제 조사 파트 AI, 그다음에 요거를 뭐 검증하는 AI, 자, 마지막 글로 만드는 AI, 뭐 이런 식으로 해놔도 충분하겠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게 어, 모든 지금 AI 그 툴들에도 똑같이 적용이 되는 건가요? 뭐 예를 들어 제미나이든 챗지피티든 뭐 다 똑같이 이런 것들을 하면 더 효과가 좋은 건가요?
음. 네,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생성형 에이아이는 어, 사실 기반 알고리즘이 뭐 다 똑같다 보시면 됩니다.
아,
트랜스포머라는 알고리즘을 쓰고 있고 이게 이제 기본 메커니즘이 앞서 말씀드린 확률적 추론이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프롬프트가 중요한 게 아까 제가 우리가 프롬프트에 입력한 단어 하나하나를 가지고 관련성을 가지고 가장 이, 이 목적에 부합할 것 같은 가장 적중률이 높은 단어를 선택해서 문장으로 만들어내주는 방식이거든요.
음,
그 말은 얘가 추론할 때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을 집어넣어주면 얘가 당연히 좋은 퀄리티의 답을 만들겠죠.
네. 음,
그것을 이제 엔지니어들이 연구를 해봤더니 이러이런 방법들이 있더라. 그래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이라는 것의 육 대 요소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물론 더 좋은 방법들이 나올 수 있죠.
음.
근데 지금 현재는 요 정도의 기준을 따라서 필요할 때마다 어, 요건 페르소나 넣으면 좋겠다. 요거는 맥락을 좀 더 추가하면 좋겠다. 이런 것들을 좀 해보시면은 훨씬 더 좋은 퀄리티의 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음.
네.
하긴 뭐, 뭐, 부산에 여행을 갈 거야 라고 얘기하는 거랑, 뭐, 부산에 가는데 우리는 뭐 몇 명 가족이고, 우리는 예전에 어디 갔고, 뭐 이렇게 구구절절 <laughs> 설명을 하면 훨씬 더 얘가 더 명확한 답을 해주는 거는 인간이라고 생각해도 당연한 거잖아요.
음. 맞아요. 네. 그렇죠. 만약 다이어트 전략을 AI 짜달라고 해볼게요.
네.
그러면은 이제 야, 십 킬로그램, 육 개월 만에 십 킬로그램 뺄 수 있는 다이어트 전략을 짜줘. 얘 잘 짜줄 거예요. 근데 문제는 내가 어떤 체형, 어떤 체질인지, 내가 어떤 음식을 좋아하는지, 혹은 내가 어떤 속도로 빼고 싶은지, 아니면 내가 빵은 내가 못 끊어, 빵은 먹으면서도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방법, 뭐 이런 여러 가지 뭐 맥락이죠, 이거는.
음. 네. 음. 음. 뭘 줘야 된다.
맥락이나 아니면은 또 페르소나라는 거, 너는 이제 다이어트 업계 전문가야, 너는 나의 개인 피티 매니저야, 이런 식의 설정을 해주면요, 훨씬 더 풍성하고 정확하고 맞춤화된 답이 나올 거예요.
네. 음.
요거 이제 여러분들 일상에 AI 쓰는 거 너무 흔하잖아요. 근데 요거 하나하나 문장 요거 집어넣는 것 자체가 엄청난 효과가 나오니까 이걸 안 쓸 이유가 없다라는 말씀드려요.
한번 요거는 꼭 한번 해보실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렇게 한다고 치고, 그러면 지금 뭐 제미나이도 있고 뭐 지금 챗지피티도 있고 요즘에 뭐 구글이 결국에 승리한다 안 한다 하면서 막 주가에도 영향을 받는데, 어, 우선 지금 뭐 촬영일 기준으로 성능 차이가 유의미하게 큰지 아니면은 크지는 않고 각자 잘하는 전문 분야가 있는 건지, 이 다양한 AI 툴들 중에서 뭘 선택해야 되는지도 좀 어려운 것 같거든요.
음. 네. 이게 벌써 삼 년 됐잖아요, 챗지피티 나온 지.
네.
지난 삼 년까지 이제 뭐 이제 초, 전반기 이제 일, 이 년째를 보면은 성능 차가 있었어요.
음.
확실히 챗지피티가 우위에 있었고요.
네.
뭐 일부 이제 뭐 문맥이라든지 뭐 혹은 자료 정리라든지 이런 걸 뭐 퍼플렉시티나 클로드 언급이 됐고요. 뭐 제미나이도, 제미나이는 종합 툴이니까 뭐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죠. 근데 이제 확실히 이제 분야별로 혹은 또 그 이 차 그 이진 그룹에 있는 툴들과는 확실히 차이가 났습니다.
네.
근데 요즘 점점 더 상향 평준화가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실 뭐 AI 쓰는 거 뭐 정말 뭐 정말 대단한 과학기술 무슨 아인슈타인 이론을 만든 이런 거 아니잖아요. 일상적이고 업무에 쓰는 것들, 아주 난이도 높지 않은 것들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 정도 수준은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여러분들 알만한 툴들은 거의 비슷한 퍼포먼스를 내더라. 다만 벤치마크 이런 어떤 정말 고차원의 문제 해결 능력이나 추론 능력들을 평가하는 이런 실험 결과들을 보면은 지금 현재 이천이십육 년 일월 초 기준으로는 정말 지금 기술적인 뭐 그런 수준에서의 성능 차이를 말해달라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는 제미나이가 제일 앞서 있다.
네.
뒤집은 거죠, 챗지피티에서.
네.
네, 최근에 이제 바-, 업그레이드가 됐고 챗지피티를 월등히 앞서는 결과가 나왔어요. 뭐 클로드를 월등히 앞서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음.
근데 뭐 여러분들 일상적으로 쓰기에는 지금 이제 언급되는 이런 툴 정도는 오히려 내가 잘 쓰냐 못 쓰냐가 더 중요하다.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어, 다만 이제 뭐 조금 용도를 업무상에 좀 특정 용도로 이렇게 나눠서 쓰고 싶으실 때는 저는 아무래도 이런 맥락을 이해하는 능력은 챗지피티가 상당히 좋더라고요.
음. 네.
표현력이나 이런 게 좋고, 뭐 소위 이제 그 우리 부읽남님께서도 한 발표 자리에서 챗지피티는 F 성향이다 뭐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음. 네. 아, 맞아요. 공감을 좀 잘해줘요. 챗지피티.
T가 누구죠? T가 누구예요?
T는 저기 퍼플렉시티.
퍼플렉시티. 예, 그러니까 뭐 그런 게 실제 맞아요.
예. 쌉티.
네, 맞습니다.
예.
<laughs> 네, 맞아요. 왜냐면 정말 웃긴 게 챗지피티한테 얘기하면 항상 긍정하고 시작해요.
네. 어, 너무 잘했어.
아, 좋았어.
뭐.
너무 제가 강의 자료 좀 만들어가지고 야, 이거 좀 보완해봐 이러면은 아, 너무 훌륭한 강의, 뭐 세계 최고의 강의 자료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예. 네. <laughs> 네.
그런 거 하나도 도움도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런 그런 식의 이제 맥락 이해 능력이라든지 혹은 감정적 표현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우리가 좀 친숙하게 쓸 수 있는 챗지피티다.
네. 음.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쓸 때는 챗지피티가 상당히 뭐 괜찮다.
네.
근데 요즘 제미나이가 뭐 자료조사라든지 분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월등히 좀 올라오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좀 같이 좀 써보시고요.
음.
또 multimodal이라고 하는 거. 예를 들면은 이제 우리 사진 분석하고 영상 분석하고 이런 것들이잖아요.
네.
제미나이가 좀 압도적입니다.
아.
그래서 어 뭐 사진에서 혹은 그래프에서 글로 텍스트로 전환해줘. Image to text죠. 혹은 영상에서 유튜브 이, 영상 링크 넣어놓고 이거 분석해서 글로 만들어줘.
네.
이런 거 제미나이가 월등히 잘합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multimodal 용도로 많이 쓰시는 분들은 종합 툴 중에 제미나이를 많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클로드라든지 퍼플렉시티는 뭐 이런 또 문장 자-, 만들어내는 그 이 어떤 아주 유려한 표현들이라든지 혹은 뭐 이런 그 리서치 영역에서 상당히 또 강점을 보이고 뭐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하여튼 뭐 조금 제, 저는 이제 이런 정도 툴은 여러분 직접 써보시면서 내가 어떤 영향을 갖느냐가 더 중요하다.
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뭐 최근에 이제 그록이 성인 버전 이제 나오지 않았습니까?
네.
혹시 써보셨어요?
음. 저는 안 써봤어요.
어우,
그록에 대해서는 좀 아직까지는 뭐 거기까지는 못 가봤습니다.
엄청납니다.
아, 그래요?
제가 제, 또 제 채널에서 그록도 전문가분이 나오셔가지고 한번 직접 쓰는 걸 봤거든요.
네. 음.
성인물들이 막 나와요.
아, 그래요?
네, 이거 이제 풀어줬어요.
어, 한국에서 그걸 풀어줘요? 그걸? 아, 그래요?
네.
어떻게 그걸 풀어주지?
그게 뭐냐면은, 그러니까 일단 그 툴 자체가 성인 툴로 등록이 안 되어 있어가지고, 근데 그 컨텐츠는 성인으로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그냥 막 나와요?
근데 그게 법적으로 좀 제재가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그게 못 미치고 있는데, 네, 그러니까요.
어. 그러게. 그 아이들이 하면 어떡하지? 예.
이게 제가 직접 쓰는 거를 봤는데요.
음.
이게 뭐 예를 들면은 모델 엇비슷한 사진을 넣고 이거를 뭐 영상으로 이렇게 만들어줘요.
움직이게 만들어줘. 그래도 다 되고.
만들어주고요. 네.
음.
그리고 뭐 제 사진과 이 모델 사진을 뭐 붙여 뭐 이런 것도 되-, 됩니다.
그걸 왜 하신 거예요?
아, 제가 <laughs> 이렇게 테스트를 해본 거죠. 이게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영구적으로 해본 거죠.
아, 네네. 네네네.
네.
아, 네.
아이고, 네. <laughs> 그래서 정말 이게 그 챗지피티가 얼마 전에 작년 십일월이죠.
네.
캐나다부터 그 성인 인증해서 성인용 컨텐츠 생성도 풀었어요.
아, 성인 인증한 사람만.
네.
네.
그 저도 인증해서 한번, 그러니까 사실 성인 지금 이미 인증이 되어 있으시잖아요.
네.
그러면 그냥 뭔가 다른 절차 없이 쓸 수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성인용의 그런 컨텐츠 요청을 해도 얘가 받아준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뭐 근데 너무 막 이상한 뭐 무슨 뭐 야동 만들어주고 이런 생각은 아, 아, 하지 마시고요.
음.
이게 뭐냐면 예를 들면 너랑 나랑 이제 연애하는 사이야.
네.
우리 성인, 성인같이 대화해보자.
음, 아, 그런 거요? 네.
그럼 얘가 끈적끈적하게 대화를 해줘요.
아, 온라인 그런 거를 할 수 있다. 제가 얘기 들었어요.
그러니까요. 네.
네네.
그 뭐 사진도 어느 정도 제가 근데 제, 저, 제 채널에서 그걸 한번 해봤거든요, 직접.
네.
근데 아직까지 뭐 과하게 마-, 그록만큼은 안 돼요. 그록은 정말 매운맛이고요.
음, 음.
얘는 한 스파이시 정도? <laughs> 네. 그래서 이게 아, 챗지피티도 이제 약간은 제 생각에 제미나이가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빠르게 진행되는 거 봤을 때 상당히 위기감을 느끼고 있지 않냐. 실제로도 음. 샘 알트먼이 적색 경보 발령했잖아요. 이 <clears throat> 제미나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 보고 큰일이다.
음. 네.
제미나이 업그레이드 되는 거 보고 두 개 기업이 긴장을 했는데 하나가 그 티피유 성능 때문에 엔비디아가 긴장을 했고요. 근데 엔비디아 반응은 야, 그래도 우리가 앞서 있지.
네.
여유를 부렸어요. 근데 샘 알트먼의 반응은 야, 적색 경보다.
음.
야, 지금 기타 투자하는 거 다 끊고 그냥 지피티에 몰빵하자. 성능 업그레이드 해야 돼. 지금 이렇게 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챗지피티는 지금 수익 모델이 지피티 구독료밖에 없어요.
네.
근데 문제는 이게 지금 일 년에 대략 이천이십오 년 기준으로 한 육조 정도 매출이 나왔는데 이게 실제로 그 비용이 한 십오조 정도 들었어요. 그 적자잖아요.
음.
근데 이게 적자인데 구독자가 지금 아주 빠르게 늘어야 되는데 이런 제미나이 같은 정말 대단한 또 툴들이 막 이렇게 경쟁 치열하게 나오면은 다 뺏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금 이미 선도자 입지잖아요. 더 늘어야 되는데 더 뺏기면은 이제 심각해질 수 있죠.
네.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오픈 에이아이가 좀 힘들어질 수도 있겠다. 예전 넷스케이프 전철을 밟지 않을까.
음. 네.
뭐 이런 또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구글이 뭐 전 세계에서 돈 제일 잘 버는 회사인데 그러면 이제 당연히 자금력으로 이제 밀어붙일 수도 있고.
네. 그렇죠.
어 그러면 이제 말 나온 김에 어느 정도 지금 AI 관련된 이 툴들도 경쟁을 하고 있지만 약간의 좀 이제 그 우열이 좀 갈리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봐야 될까?
네.
아니면 아직은 혼조세라고 봐야 되나요?
아직 딱 지금 시점으로는 아직까지는 혼조세인데요. 근데 저는 이천이십육 년 우열이 갈릴 시작 지점이 됐다라고 보고요. 과거에 우리 이천 년대 초반에 검색 엔진 얼마나 많았습니까?
음, 그렇죠.
한 이삼십 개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그거 이제 다 정리됐잖아요. 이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우리가 일상에 내가 에이아이는 엄청나게 많이 쓰겠지만 내가 주로 쓰는 에이아이가 뭐 열 개, 스무 개일 수는 없잖아요. 지금도 여러분 여쭤보면은 전 챗지피티만 써요. 아니면 저는 뭐 어떨 땐 요거 쓰고 어떨 땐 요거 쓰고 뭐 세 개 정도 얘기하시거든요. 저도 실제로 AI tool 한 대여섯 개 정도 쓰거든요.
네.
그 이상 늘리기는 힘들어요.
음,
그리고 이제 에이아이가 오히려 다른 앱의 기본 기능으로 붙겠죠. 그래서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지금 우죽순 AI 생성 AI tool들이 늘어나고 다 자기만의 시장을 갖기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럼 이게 어느 정도 성능이 상향 평준화되면서 어떤 비즈니스 모델, 수익 모델을 가져가느냐, 어떤 업종이랑 이게 잘 맞아, 궁합이 잘 맞느냐, 이런 것들이 이제 갈리면서 시장에서 살아남는 기업과 또 예전처럼 검색 엔진처럼 사라지는 기업들이 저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본격적으로 우열이 가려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음.
네.